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사십삼만 유튜버 잇따라 썩지 않는 우유 사건을 방송하고 있어요. 채널 삭제 위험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분의 이 영상을 어제도 듣고 제가 오늘도 들어봤는데, 이 샤인튜브라는 거예요. 샤인튜브. 네, 그래서 어, 이 방송을 하시는 분이 참 정의감이 넘쳐요. 네, 그러다 보니까 도저히 참지 못하고 에, 정의로운 마음에서 이 방송을 하고 있는 건데, 에, 지금 썸네일에 사진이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. 그리고 에, 이 이름이 이제 어, 예를 들어서 김철수다 그러면 김철수라는 이름이 쓰여지게 되면은 사진이 들어간 것도 신고를 당한, 제가 직접 당했어요. 그리고 이름만 써도, 예, 이름만 써도 성명권이다 해가지고 이 신고를 당한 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다섯 명, 제가 아는 것만 해도 다섯 명의 채널이, 예, 날라갔어요. 예, 그리고 또 김철수인데 김땡땡이라고 했다고 또 이름을 변형하여 불렀다라는 이유로 또 경고를 받게 돼요. 그래서 지금 그 영상이 어제 오늘 올라왔는데 이게 세 개를 경고받게 되면 채널이 날아갑니다. 네, 채널이 완전히 파괴되는 거죠. 폭파된다, 뭐 삭제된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, 그런데 지금 두 개가 올라왔는데 또 하나가 또 올라오게 되면은 이제 몰아서 공격할 수가 있겠죠. 네, 그렇게 되면은 심각한 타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사십만, 사십삼만 유튜버인데 이 사십삼만 명을 모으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습니까? 네, 저도 뭐 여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삼만 에, 천오백만, 천오백 명 있는 채널이 한번 날라갔어요. 네, 아주 정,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이렇게 저렇게 공격을 한 듯하고, 두 번째 채널도 겨우 또 오천 명 정도가 모였는데, 에, 그런데도 또 채널이 날아간 겁니다. 그래서 굉장히 주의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, 에, 그러한 정황이에요. 그래서 이 샤인튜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영, 어떤 정의로운 마음에서 지금 방송을 해주셔서, 에, 감사하죠. 저희들 입장에서는 에, 아주 버거움에도 불구하고, 저도 지금 이게 뭐 용어를 못 쓰잖아요. 용어를. 그 종교시설도 못 쓰죠. 그 종교시설 이름으로도 공격할 수 있겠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, 또 지금 문제가 되는 그, 에, 우유, 우유에 대해서도 뭐 상표 등록을 했네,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. 그렇게 되면은 그 성명권을 가지고 또 공격을 할 수 있지 않겠는가. 또 본인의 이름은 에, 뭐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되는 이름이다 해가지고 유명 인사의 이름, 제 이름도 네이버나 또는 다음에서 검색이 됩니다. 네, 이 포털 사이트에 보면은 제 이름이 나오거든요. 제가 전에 신지식인에 선정이 되면서 에, 그러면서 이제 이 포서, 포털 사이트에 이제 이름이 등재가 된 거죠. 그런데 그러면서 에, 각종 이유를 들어가지고 공익을 위한 사실 직시임에도 불구하고 유튜브가 채널 삭제에 나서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케이비에스, 엠비씨, 뭐 에스비에스 등등에서도 그 교주의 이름과 얼굴을 다루고 있어요. 그런데 거긴 못 공격할 거예요. 왜냐하면은 공격했다가는 뭐 그냥 방송에서 공중파에서 막 터트려 버리면은 본인이 어려울 테니 에, 공격하지 못할 텐데, 이런 유튜버들 같은 경우에는 쉽게 공격의 대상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에, 제가 아는 것만 다섯 명의 그 채널이 삭제됐다. 그리고 저도 에, 그 대상자 중에 한 명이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에, 그런 것들을 다 모아놨어요. 그래서 교주가 직접 신고한 부분들, 또 교주의 에, 그 측근으로 보이는 자가 또 신고한 부분들, 그런 거 보면은 에, 저도 이제 공익을 위한 사실 직시이기 때문에 근거 자료가 없이 비판하면 안 되니까 그 교주의 영상을, 영상 발언을 가지고 이제 비판하기 위해서 했다가 그거로 이제 경고를 먹고, 그 다음에는 교주의 사진을 썸네일에 썼다. 그래 경고를 받고, 또 그래서 그 사진을 안 쓰고 내용에서 기사에 이제 교주의 사진이 있으니까 그런 교주의 사진이 스쳐 지나갔는데, 그걸 가지고 또 그 교주의 초상권이다 해갖고 또 예, 경고를 받게 되고, 그 다음에는 그 교주의 예, 이름만 써도 그냥 뭐 성명권이다, 또 아예 이름을 안 쓰고 김철수다, 그래 김땡땡, 응? 뭐 이렇게 했는데 이름을 변형하여 불렀다 해가지고 채널이 경고를 받고 삭제된 그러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제가 너무 걱정이 돼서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어, 이 사십삼만 유튜버 어, 이분이 아주 정의로운 발언을 하고 계세요. 에, 뭐 정치적인 입장은 저하고 다를 수는 있어도 뭐 신념이 명확한 분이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심히 걱정이 됩니다. 그래서 어, 제 이 설명, 제가 이 거짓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제 영상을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가지고 미리 채널 삭제 위험을 대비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